야, 비켜. 야, 비켜. 야, 내 나이 때.
나이스.
본 거 아니야? 해체 안 하는 걸? 까비.
롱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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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롱이야. 야, 이 병신아!
오퍼 오퍼 먹자. 설 박지 말고 오퍼 먹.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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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닌 것 같아. 아닌 것 같아.
아니야, 야.
우리가 뺐어, 우리가 뺐어, 우리가 뺐어.
나나나나나나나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 봤어. 봤다고 개새끼야.
여기라고 이 새끼야.
이게 반피야.
씨발 씨발.
아이 지랄.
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별 빠졌네. 거기야?
내가 캐리해줄게.
야, 너 가디언 뭐야?
어.
아, 망치지 마.
그냥 약하자 약하자.
어, 진짜?
돈이 부족해. 고마워.
아이씨, 야, 팔아. 아이씨, 새끼야. 뭐하냐고. 어, 이 새끼 씨발 돈 가지고, 어, 돈, 돈 가지고 장난치는 거 아니야. 이렇게 미친 새끼야.
아, 백차 이거 템포가 말이 안 돼. 백차 이거 템포가 말이 안 돼. 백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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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백차 봐봐.
총알 다 튀는데? 뭐야? 헤드샷 한 대도 한 대도 안 맞겠다.
어?
태어나. 이 새끼.
아, 야, 야, 백차 진짜 봐봐, 백차 봐봐. 아, 태어나 이거, 태어나 이거. 아, 내가 위에 쏜 거야. 탄이 뒤로 튄 게 아니라.
아, 머리가 머리가 두 개인가 봐.
어, 아까 탄 소리 하지 않았어?
탕, 탕, 탕.
욕탕이라고?
김태형 각 제대로 안 째. 야, 이 개새끼야. 야, 이 개새끼야.
생각났는데 예전에 내가 어.
이거랑 바꿀래?
죽었구나. 네온, 네온하고 레이나 사이트. 아마 레, 레오나 여기.
너 죽으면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죽으면 그냥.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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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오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병신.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세울 수가 없어. 아 씨발 진짜.
Go go go.
어때 어때? 형 여기 자리 어떤데? 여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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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좋다. 오케이 너 좋다 너 좋다 너 좋다.
그냥 그냥 가만히 있어.
야 거기 총 보여 이 새끼야 총 보여.
내가 절대 모르는 자리에 있을게. 여기 어떤데? 아니 아니 어떤데? 아니 말해봐 말해봐. 아니.
놀고 싶다.
야야야. 야 다음 다음 다음. 아이 아 쉬워. 아이 아이 아이. 아 비켜라 비켜라 다 죽여볼란게.
이걸 선물이다.
얘도.
얘 늦었어.
뭐, 뭐, 할 거야. 그, 거, 거, 무슨 일이죠? 도대체 무슨? 아니 잠깐만 왼쪽은 몰라? 야야야야야야야 개새끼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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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새끼야. 아씨, 아 미친 새끼야.
존나 좋아하네.
아 개맛있다. 아 개맛있어.
그거 이기면 이겨. 아 last A야 last A야 last A야 last A야.
개 족같은 소리 하고 있네.
야 한 명 A였다고.
개 족같은 소리 하고 있네 씨발놈이.
이게 어떻게 여기 있지? 이게 어떻게 여기 있냐?
<laughs> 진짜 진짜 미친 새끼 진짜 미친 새끼야. 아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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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장애인이세요? 그니까? 아 내가 저 새끼보다 못했다고. 개 족같네 진짜.
아니 형 근데 형 진짜 존나 못하긴 해 형 근데.
<laughs> 씨발. 그렇지 그거야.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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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지면 개쪽이다 지면 개쪽이다 지면 개쪽이다.
Yeah, I am the hunter. 여기잖아. I am the hunter. I am the hunter.
저리 비켜.
나 메인 남아서 보고 있을게.
아 씨발 깜짝이야 개새끼.
어, A main 사이퍼.
우와 이거 뭐임?
오이씨 뭐 하늘에서
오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우와. 아 이거 어디 어디 달라온 거야?
미다.
태연아 진짜. 태연아. 군대 갔는데 서럽다.
아 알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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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자.
아니야 아니야 태연아. 나 나와서 안 보면 되지.
아 일단 여기.
<laughs> 고마워 태연아.
아 내, 내 스킨 씨발.
야탈자 태연아 여기 야탈자 야탈자.
갖고 와. 갖고 와. 아 씨발.
어!
커뮤니티.
아.
씨발 스카이 어떤 새끼야.
천천히 올려봐 컨택으로.
도망치는 게 좋을
좋다. 이거 할 거임? 이걸 이거 부술 수 있음?
장벽 설치.
빼 빼 빼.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야, 다 같이 하는데? 한 명은 살아야 돼. 좋겠다. 야, 줄 건 줘, 줄 건 줘. 아, 오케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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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역, 역, 역으로, 역으로, 역으로.
야, 앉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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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았어.
넌 아니지 않니?
어?
맞아, 나 아니야. 미안해, 그래서.
야, 카톡방.
Motherfucker! 마더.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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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못 물었어, 씨발.
나이스.
안녕하세요. 어이, 너무 귀엽다.
아, 뒤질 뻔했다.
아, 씨발. 내 총 갖고 와. 내 총 갖고 와. 내 총.
야, 백지야, 나 좆됐어.
오케이.
제발 살려줘요, 빨리!
어?
발소리 난데?
아씨, 나가는데? 아, 새끼 나갔네. 추잡한 새끼. 왼쪽이야.
자꾸 뻥치지 마, 진짜 무섭다니까 진짜.
시티인가? 어? 설마. 아이 병신, 이게 되겠냐? 되겠냐 이게.
진짜 어이가 없네.
연결 좋은데.
망하래 한번 할게.
진짜 나를 얼마나 무시하는 거야.
죽어! 죽어, 김태윤!
맞추긴 했는데 하필이면.
아니 당연히.
아니 백사십이겠지. 당연히 백사십이겠지.
칼찌 한번 해보겠소.
왜 나만? 이미 잡았어. 이미 정주영이 다 갔거든. 아, 와! 너 나가 죽어 그냥. 너 나가 죽어 그냥. 아 빨리, 아 빨리 죽어.
브리치해 그럼.
근데 왜 브리치야?
그럼 킬조이 할 거야?
아니요, 세이지 할 건데요.
<laughs> 이 새끼 무서워, 이 새끼 무서워.